예, 탁송 리얼리티 채널 탁송의신, 예, 탁신과 함께 가자. 탁신, Let's go! 우와, 예, 안녕하세요, 탁신입니다. 오늘 칠월 오일, 예, 불타는 토요일입니다. <laughs> 예, 여기는 어, 전라도 광주, 예, 한 숙소고요. 와, 예, 어제도 광주에서, 예, 술 먹방 라이브, 어, 뭐 좀 진행했고요. 야, 광주만 오면 뭐 라이브, 라이브 방송 자주 하네. <laughs> 예, 어제, 어, 즐겁게, 어, 다 같이, 어, 어, 방송하면서, 예, 후원해주신 형님 동생분께, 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아, 예, 오늘 집 나온 지 팔 일째네요. 하하. 예, 예약콜 한 개 잡아놨습니다. 아, 위로, 위로 가는 건 아니고요. 어, 그렇다고 집에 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일단 한 콜 타고, 아, 오늘 집에 가야 되는데, 오늘 집에 못 가면 내일은 더 못 간다 해가. <laughs> 저번 주도 토, 토요일, 일요일 목포, 광주 여기서 뭐 나를 보냈는데, 아, 오늘은 어째 될지 모르겠네요. 예, 일단 한 콜 잡아놨으니까, 어, 일단은 뭐 반값하고 <laughs> 예, 술 반값하고는, 어, 예, 충당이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어제 한 끼도 안 먹고 저녁에 라이브, 라이브 방송한다고 회에다가 술만 먹었더만, 와, 속이 아프네요. 아하. 예, 일단 어, 오늘 열 시 출발이라 가지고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 분인데, 어, 출지까지 가는데 한 사십 분 정도, 어, 시간적 여유는 아직 있습니다. 어, 더 일찍 땡기지는 못했고요. 아, 예, 오늘 과연 탁신이 집에, 어, 갈 수 있을지, 어, 착지가 경상권 내 사정권이면, 어, 기차라든지 버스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 <laughs> 와, 예, 오늘 토요일이니까, 어, 너무, 너무 먼 장거리는 좀 자제하시고, 어, 가더라도, 어, 콜이 뭐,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없으면은 대중교통 타고, 어, 복귀해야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예, 자, 잠시 후 나가보겠습니다. 탁신, 오늘 토요일 과연 집에 갈 수 있을까? 자, 가자, 탁신, Let's go! <laughs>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자, 가보자. <laughs> 모아. 예, 어, 나왔고요. 어, 여기서 버스 타고 한 삼십오 분, 어, 정도 가면, 어, 첫 출지가 있습니다. 아, 씨발, 어째 되겠노? <laughs> 예, 가는 겁니다. 예, 두 번째 콜 언제 잡힐지 모르겠지만, 어, 아무 때나 다 갑니다. 너무 단가 빠지지 않는 이상. 예, 자, 가자. <laughs> 버스 타러. 와, 다 덥다. Let's go. 호이자. 예, 탁신. 어, 버스 한 삼십 분밖에 안 걸렸네요. 이동했고요. 어, 근데 손님 열 시까지 오라 했는데, 아, 씨발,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아, 씨발, 전화해볼까? 아, 이거 내 보니까 손님이 내보고 어저께 차 두 개 중에 골라라더라고. 뭐 신차 타고 갈래요? 아니면 뭐 카니발 뭐 타던 차 타고 갈래요? 내가 보니까 이거 기아에 신차 자기가 사고 그걸 찾으러 가는 거 지 차를 끌고 왔는데 둘 중에 한 개 타고 <laughs> 가자 이거지 뭐. 그게 내가 카니발 타고 간다 했지. <laughs> 뭐, 아, 예. 아무튼, 아, 뭐 담배 한 대 피고 있다가, 어, 잠시 후에, 어, 뭐 차 찾으면 영상 키든가 하겠습니다. 자, 가자. 예, 아, 맞다. 첫 번째 콜은, 어, <laughs> 예, 광주에서, 예, 여수 갑니다. 여수 밤바다. 예, 단가 칠만 원이고요. 어, 내가 보니까 하이패스 꼽혀 있을 것 같은데, 뭐, 아, 예, 소요시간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일단, 예, 예, 잠시 후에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자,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어, 오늘 토요일 아이가. 토요일은 뭐 하는 날입니까? 맞습니다. 로또. 이야, 로또 일 등. 아니, 로또 판매하는 데마다, 판매하는 데마다 뭐 일 등하고 뭐 이 등 당첨, 당첨 다 돼 있노. 다 사기가. 허허, 와, 사람들 많네. 예, 이, 이번 주, 어, 추천 번호, 번호, 예, 탁신과 함께하는 로또 가자. <laughs> 뭐, 예, 저번 주 이십이 번 안 나왔으니까 이번 주도 이십이 번 한 번 더 갑니다. 자, 로또 사러 Let's go. <laughs> 뭐, 예, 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역시 맞네. 예, 앞에 보시면 저, 어, 새 차, 어, 손님이, 어, 타고 가고요. 제가 여기 카니발, 와, 예, 하이패스 <laughs> 있다고, 예, 가시면 된답니다. 와, 역시 탁신. 아, 나이스 하이패스. 와, 뭐고, 어, 뭐 톨비 얼마고 한, 한 오, 육천 되는 것 같은데. 아, 예, 단가 칠만 원이니까. 야, 벌써 순익 오만 육천 원 했네. 와, 예, 자, 갑니다. 어디고? 예, 광주에서 여수 단가 칠만 원, 소요시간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와, 일단 가서 보자. 모르겠다, 씨발. 일단 콜 보면서 가겠다. 천천히 가야지. 자, 간다. 탁신 여수 밤바다로. Let's go!
예, 탁신, 아, 하이패스 아, 타고 어, 손님 뒤따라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어, 팁은 안 나올 것 같네. <laughs> 모르지 뭐. 어. <laughs> 예, 가면은 와, 콜이 한 개도 없다. 좆됐다.
구간 구간입니다.
어쩌노. 와, 거기서 여수, 여수는 터미널이 두 개 있습니다. 여수 종합터미널하고 여천터미널이라고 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여천터미널, 여천터미널 가는데 아, 버스 타고 한 삼십 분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씨. 거기 가서 대기할 생각이고요. 어, 순천까지, 어, 순천 광양 여기까지 콜 보면서 있으면 잡고, 어, 움직일 생각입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콜 없으면 집에 가. <laughs> 아, 아, 집에, 집에 못 가네, 씨발. 경상권 가면 집에 가야지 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일단 뭐 시간이 아직 뭐 열 시도 안 됐으니까, 어, 뭐 여유 있게 한번 뭐 콜, 뭐 콜 존버, 콜 잡기 위해 존버해 보겠습니다. 뭐 집에 못 가 말고, <laughs> 씨. 월요일 야콜은 있네, 여수. 어, 아침 아홉 시 용인 오토버 가는 거 십사만 오천 원. 와, 씨발. 지금 가면 안 되나? <laughs> 예. 예, 일단 뭐 계속 예속 해가지고, 어, 여수 밤바다 도착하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여수 밤바다로 다이하자! <laughs> Let's go! 와, 좆됐다. 와, 도착지가 이, 이, 이 씨발 여수, 여수 끄트머리요. 바닷가 앞에 있는 아파트다. 와, 너 어쩌노? 씨발, 좆됐다, 좆됐다. 예, 아까 말씀 말한 대로, 어, 일단 뭐 여수에 터미널이 두 개 있는데, 여수 터미널, 종합 터미널하고, 어, 이 가까이 여천 터미널이 있네요. 일단 그쪽으로 가서, 아, 뭐 순천으로 가든지 뭐 어떻게, 씨발 모르겠다. 일단, <laughs> 일단 터미널로 let's go. 콜 한 개도 없다. 씨발, <laughs> 어쩌노. 아. 예, 어, 여기 여수 여천 시외버스 정류장, 어, 앞에 순간이동했습니다. 뭐 콜도 없는데 뭐하노. 아, 집에 갈까? 씨발. <laughs> 아, 아니다. 지금 아직 열두 시도 안 됐는데 뭔 집이고. 와, 어제 한 끼도 못 먹고, 어, 라방에 회, 회를 몇 조각이 먹, 먹어가지고, 아, 배가 너무 고프네요. 아, 씨발, 뭐 좀 먹자. 뭐 먹노? 아, 또 배 존나 고픈데. 아, 짬뽕에 공깃밥 먹을까? 예, 일단, 예, 뭐 물어 가보겠습니다. 자, 배고프다. 밥 먹자. Let's go. 짬뽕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아, 나도 탁송에 인생을 걸었다. <laughs> 한 먹어, 먹어봐줘. 어, 뭐고? 어, 씨발, 뭐, 망, 망했네. 씨발, 짬뽕 한 개 몰라 했더만, 씨발, 망했다, 망했어. 어디 가노, 가면. 와, 배고파라, 씨발. <laughs> 예, 다시 딴 데로 이동. 이 동네 와, 사람이 안 사는, 안 사는갑다, 씨발.
뭐고, 와, 식당 문 연 데가 없다. 와, 여수 족같네. <laughs> 씨발, 이거 내조국밥 이십사 시 영업, 이십사 시간 영업인데 장사 문 닫은 것 같은데. 아, 씨발, 저, 그리고 또 장터 순댓국 감자탕 전 장사하나. 와, 씨발, 뭐, 뭐 밥 먹을 데가 없노 여수. 뭐 일단 가보자. 아따, 씨발, 배고파라. 안녕하세요. 순대국밥 얼큰한 거 하나 주세요. 아, 결국은 순대국밥이네. <laughs> 뭐. 아따, 아, 예. 아, 딱 이틀 만에 제, 제, 제대로 된 밥 먹은 것 같습니다. 와, 이제 뭐하노? 예, 일단 그 여천 버스 터미널 가가지고, 아, 그 버스편이 잘 없는데, 최악의, <laughs> 최악의 경우에, 야, 집에는 가야 될 거야, 이거. 아, 씨발, 어찌해야 되노? 광양 터미널 가가지고, 뭐, 부산으로 가는 방법이 있는데, 아, 일단은, 뭐, 아직 시간이 이르니까 조금, 조금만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옆에 안동 가는 거 있는데, 와, 착지가 무슨 면, 리네. 와, 이건 좀 위험해가 못 가겠습니다. 나오는데 시급할 것 같아. 예, 평일이면 가겠는데. 와, 예, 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콜 잡자. 잡히겠나? Let's go. 모아. 예, 지금 어, 동광양 터미널 가는 게 지금 열두 시 십오 분인데, 어, 삼십 분에 있고 한 시 반에 있는데, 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예, 여수에는 콜이 없다. 예, 어, 토요일인데 씨발 어디 가나 마찬가지지 뭐. 일단 동양, 동광양 가서, 동광양 가면, 와, 부산 노포동 가는 터미널, 아, 버스가 삼십 분마다 한 대 있는데, 와, 일단 동광양 가서, 어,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스 타러 가자. 와, Let's go. 광양으로.
들고 가면 돼요?
아, 일단 내릴 때 주세요.
그, 광양인데 여기서 내려도 되죠?
어,
야, 여기 내려줘. 예, 예, 여기. 소이자. 예, 탁신, 어, 광양으로 안 가고, 여기 뭐, 순천 터미널도, 터미널도, 어, 뭐, 잠시 정차했다 가는 버스네요. 예, 순천 터미널에 하차했습니다. 허허, 왜냐면은, 어, 광양보다 순천 터미, 순천이 경상도, 경상권 가는 콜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안 나오면 말고, 안 나오면 진짜 오늘 버스 타고 집에 갈 거다, 씨발. 인천도, 아, 십사만짜리가 있었는데, 십육만 원이 한 개 됐는데, 아, 씨발. 오늘 집에 가고 싶다, 솔직히. 아, 내일, 내일 일요일 또 어째 될지 모르는데. 예, 일단 똥은, 똥 안 붙는 거. 아따, 아까 국밥, 국밥 한 그릇 먹었는데, 그래도 배고프노. 아, 참자, 씨발. 예, 잠시 후 뭐 콜 잡거나, 어, 변동사항 생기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탁신 순천에서 경상권 콜 잡자. Let's go. <laughs> 예, 와, 순천 터미널 대기한 지 두 시간 지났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좀 지나고요. 와, 뭐 안 뜨노? 당연히 안 뜨지. 뭐 토요일인데 뜨겠습니까? 혹시라도 경상권 뜨면, 어, 아, 콜 잡고 갈 생각인데 네 시까지만 한 시간만 정도만 더 대기하다가, 아, 시바, 시바 원래 경상, 경상권 진입해서 버스나 기차 탑승하려 했는데, 아, 여기는 그래도 뭐 경상권 바로 옆이라 보시면 됩니다. 순천은 좀 이해해 주시고. 야, 어, 집에 좀 가야 되겠다. 팔 일째인데 팬티하고 양말도 씨발 좀 챙기러 가야 되고, 옷도 바꿔 입고, 아, 재정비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뭐 비타민하고 밀크시슬도 다 떨어져 가지고. 예, 잠시 후에 혹시나 뭐 콜 잡거나, 어, 버스 탁송 시작하게 되면, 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발 콜 좀 뜨라. 뭐. 아, 그냥 저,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도착지를 확인하고 출발 시간을 확인하세요. 승차권 여부를 확인하세요.
예, 탁신 있어봐야 어, 경상권 가는 뭐 콜이 안 나올 것 같고요. 어, 갑니다. 예, 세 시 이십 분 출발. 순천에서 부산 동래 소요시간 두 시간 정도. 예, 단가 마이너스 만 구천사백 원. 자, 가자. 탁신 어디고? 예, 순천에서 부산으로 버스 탑승. Let's go! 아무아. 보세요. 감사합니다. 호이자. 예, 여기 어디고? 아, 예, 맞네. 어, 자다 깼네. 예, 여기가 동래 메가마트 앞에, 예, 하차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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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래 메가마트 앞에 우리 엄마 집인데, 본가인데, 이백, 이백 미터 앞에 엄마 집인데, 어, <laughs> 씨발. 팔 일 동안 집에 안 들어가는데 이 꼬라지로 뭐 엄마한테, 엄마한테 갔다 올 수가 없다. 뭐, 예, 어, 어디고? 어. 이제 집에 가야지요. 아따. 아, 팬티, 씨발. 엉덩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뭐. 팬티 버리 빼야 되겠다. <laughs> 예, 그, 탁송, 아, 탁신 약속을 못 지켰죠. 어, 경상권에서 진입해가지고 버스나 기차 타고 오기로 했는데, 예, 전라권에서 어쩔 수 없이 버스 타고 왔습니다. 예, 벌을 받아야 되겠죠. 예, 벌 받겠습니다. 벌로 내일 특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아! 예, 진짜 하겠습니다. 예, 무조건 하겠습니다. 한 콜 이상 무조건 탑니다. 예, 이상 탁신이었고요. 어, 집에 가서 와, 일단 팬티부터 벗어야지. <laughs> 씨발, 진짜. 와, 존나 찝찝하다. 예, 집에 가서 이제, 어, 가족들하고, 어, 팔 일 만에 보니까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으러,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그 이후에도, 어, 탁송의신 단톡방에는, 어, 계속 <laughs> 그 이후에 일과, 어, 사진과 이런 것도 많이 올리니까, 예, 참고하시고요. 어, 그리고 단톡, 아, 제 탁신의, 아, 탁송의신 단톡방에 지금, 어, 아무나 못 들어오게 막아놨습니다. 예, 도, 도라이들이 많아가지고, 예, 어, BEST 어, DRIVER, 어, 가입하신 분만, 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예, 이상 탁신이었습니다. 내일 특근, 어, 내일 뵙겠습니다. Let's go! 모아.